자, 우리 한국 화장품, 그 다음에 한국 화장품 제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프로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이제 화장품 관련주 중에서도 자, 과거부터 굉장히 이슈가 많고 그 다음에 테마주로서 항상 강력하게 움직였었던 이 한국 화장품이랑 한국 화장품 제조를 좀 오늘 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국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 자, 금요일날 상한가를 기록을 해줬고, 그 다음에 한국 화장품 제조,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자, 11%, 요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고점 대비 한 22%까지, 자, 고점은 22%까지 갔었고, 아쉽게도 유지는 못 해줬지만, 자, 이 장대 양봉, 그리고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갑자기 터졌다라는 것 자체가 지금부터, 자, 지금부터죠. 자, 지금부터 뭔가가 시작이 되려고 하는구나. 자, 이거에 대한 시그널을 확실하게 지금 보여준 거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이 두 종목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드리는 이유가 다 있겠죠. 자, 매일매일 영상을 찍어드리지는 않지만은 제가 딱 이때 이 종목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드리는 거는 다 이유가 있는 거다. 자, 그 이유는 뭐겠다? 앞으로, 자, 우리가 미래에 조만간에 이 종목이 큰 기회를 줄 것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많이 급등했다고 해가지고 놓친 것이 아니고요. 자, 놓쳤을 때는 제가 영상을 찍지 않습니다. 웬만하면은 기회가 앞으로 확실하게 있다라고 확신이 들었을 때 그때부터 영상을 찍기 시작하는 거니까 반드시 여러분들이 오늘 끝까지, 자, 끝까지 영상을 집중을 해 주셔야 이 종목을 가지고 계신 주주분들, 그 다음에 이 종목을 지금 이제 막 신규로 들어가려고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자, 모든 분들이 계좌를 크게 불릴 수 있는데 일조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죠. 자, 우리 지수, 자, 우리 지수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 잠깐만 언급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트는 바로 코스피 차트. 자, 코스피가 드디어, 자, 3년 6개월 만에, 3년 6개월 만에 다시 한번 3000포인트를 넘어섰다. 자, 그래서 최고가 3022, 자, 3022까지 찍으면서 정말 간만에, 정말 간만에 아주 좋은 시원시원한 움직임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자, 코스닥도 한번 이렇게 출렁 한번 했다가, 자, 그딴 건 없지롱 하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쭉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봐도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고, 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큰 쌍바닥, 자, 큰 쌍바닥 만들어주고 이제 전고 저항 라인을 조금씩 돌파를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주봉상으로 봤을 때, 자, 주봉상으로 이렇게 넓혀서 보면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바닥을 이렇게 다지면서 박스권으로 오다가 앞에 있는 큰 저항 라인을 강력하게 돌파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앞에 있는 큰 고점까지 수월하게 올라갈 수 있는 힘을 받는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때일수록, 자, 너무 많이 올라와가지고 좀 걱정이 되는데요. 당연히 리스크 관리는 동반을 해야 되겠죠. 자, 하지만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확실히 우리가 주도 섹터 종목들, 확실히 어떤 섹터로 돈이 모이느냐, 그리고 어떤 종목으로 돈이 모이느냐, 자, 돈을 우리가 따라다니게 된다면은 지금 같은 기회가 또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가 물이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 된다. 자, 이 기회를 반드시 잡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최선을 다해 주셔야 되는 거고, 만약에 내가 좀 바쁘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경험치가 부족하다, 종목 선별하는 거, 타점 잡는 거에 대해서 내가 좀 경험치가 부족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계속해서 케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무료 정보 소통방 같이 참여를 하셔가지고 종목도 받아가시고 여러분들이 궁금한 종목 맞춤 대응 진단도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 시작과 함께 자, 좋아요랑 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작하시면 매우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한국 화장품 주가가 급등하게 된 이유가 뭐겠습니까? 자, 이 이유가 다 있는 것이겠죠. 자, 올해 초부터 계속해서 이 한한령 해제, 자, 한한령 해제에 대해서 이슈가 계속 있었죠. 자, 그러면서 화장품 관련주들의 수급이 강력하게 몰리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우리 특히나 엔터주들, 자, 얘네들이 또 수급을 받기 시작하면서 호재로서 확실하게 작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또, 자, 눈여겨봐야 될 것이 뭐예요? 자, 지금 정권이 바뀌었죠. 자, 진보 정권으로 지금 이재명 정부가 들어섰습니다. 자, 보통 이제 진보 정권이 들어오게 되면은 어떤 이제 북한이라든지 아니면은 중국 쪽, 자, 이쪽에 대해서 조금 더, 자, 보수 정권보다는 친화적인 스탠스를 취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지금 이재명 정부 같은 경우에도 중국이라든지 북한 쪽에 확실하게 대화, 자, 대화를 해가지고 풀어나가야 된다. 자, 이런 의지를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자, 우리가 중국 쪽이랑 연결이 되어 있는, 중국 쪽에서 우리의 내수를 살려줄 수 있는 이런 역사적으로 강력한 모습을 보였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화장품이잖아요. 자, 화장품과 엔터주기 때문에 지금 화장품 관련주들이 확실하게 수급이 몰리고 있는 상황이고, 자, 특히나 이 한국 화장품 제조, 그 다음에 한국 화장품 이 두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확실하게 저가권에서 매집이 들어오는 이런 흐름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무조건 지금부터 공략을 할 수 있는 이 준비를 해야 된다. 자, 준비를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 주주이신 분들이 지금 마이너스인 경우, 자, 지금 물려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기적으로 급등을 하는데 내가 이거를 털어야 되는 건지, 비중을 줄여야 되는 건지, 아니면 뭐 물타기를 해가지고 평단을 낮춰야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이 있으실 거예요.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제가 계속해서 언급을 드리면서 코멘트를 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해서 나올 어떤 화장품 섹터에 대한 이슈, 그 다음에 이 종목들에 대한 어떤 최신 정보들, 자, 이런 것들을 이 정보방에서 공유를 받으시고 같이 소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자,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자, 아모레퍼시픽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대표적인 화장품 거의 대장주급인데, 자, 주가는 좀 그렇게 형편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자, 근데 결국 중요한 것은, 자, 중국 시장, 자, 2분기 들어가지고 중국 시장에 대한 회복세가 뚜렷하다는 이런 분석 때문에 다시 한번 화장품 섹터에 수급이 몰렸다라는 거. 자, 결국에는 이 실적이죠, 실적. 자, 결국에는 실적이 이 코로나 이후에 확실하게 회복을 하는 국면으로 가고 있다가 이제는 중국과의 이 관계, 그 다음에 중국에 대한 어떤 여행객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 면세점 매출이 특히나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런 것들을 뉴스를 이용해가지고 세력들이 다시 한번 수급을 끌어올리는데 이용을 한 것이다. 자, 우리가 화장품 섹터들 지금 몇 달 전부터 계속해서 실적 좋아지고 있고, 그 다음에 한한령 해제하고, 자, 이런 거 누가 몰랐습니까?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중간중간에 뉴스를 띄우면서, 자, 세력들이 수급을 끌어모이는데 이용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메커니즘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한국 화장품 제조뿐만이 아니고 뭐 코리아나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를 갖고, 그 다음에 토니모리 같은 경우에도 지금 15.6%까지 종가 마감을 했고, 최근에 흐름이 굉장히 좋죠. 그 다음에 대형주인 이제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에도 저점에서 확실하게 지금 추세를 올리면서 지금 9% 가까이 금요일날 상승을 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금요일은 거의 대부분의 화장품주들이 강력하게 수급을 빨아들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있죠. 자, 급등. 자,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자, 급등하기 전에는 반드시 차트에 낌새가 나타난다. 자, 낌새가 반드시 어떤 시그널, 자, 시그널 같은 게 나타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자, 어떠한 이런 매집의 구간들, 자, 매집을 한다라는 이런 흔적들, 그 다음에 저가권이냐, 자, 저가권에서 좀 다소 가격이 싼 구간에서 세력들은 매집을 하기 수월하기 때문에 이런 저가권에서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여기가 저가권이다. 그리고 매집을 하는 흔적이 있다. 자, 그리고 특히나 이런 식으로 거래량을 동반을 하면서 강력하게 어떤 매집봉, 자, 매집봉이 드러났다라는 거. 자, 요런 것들 자체가 바로 시그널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시그널이 뜨면 뭐다? 아, 놓쳤네, 이럴 것이 아니고 앞으로 이러한 시그널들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더 자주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추세가 우상향할 수 있는 이런 자리인지 우리가 확실하게 좀 파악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차트를 이렇게 넓게 펼쳐서 봐야 된다. 자, 한국 화장품 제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대시세 상승이 났었어요. 자, 2024년에 그 다음에 이렇게 폭락을 한 다음에, 자, 여기에서 확실하게 지지 라인을 받쳐주면서 저점을 점점 높이는 이런 박스권의 형태로 올라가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압도적으로 금요일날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확실하게 어떤 추세 변곡의 어떤 시작점, 자, 시작점일 수도 있다라는 시그널을 보여준 겁니다. 자, 그리고 한국 화장품 제조를 한번 볼까? 아니, 한국 화장품, 그냥 한국 화장품을 한번 볼까요? 자, 상한가. 아, 말할 필요가 없죠. 자, 말할 필요가 없고, 거래 대금 확실하게 터졌고, 자, 그 다음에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자, 여기가 고점이죠. 자, 고점이죠. 자, 그 다음에 밑에서 지지 라인들, 확실하게 지지 라인들 이렇게 만들어 주다가 이런 식으로 추세를 상승을 시키면서 모든 주요 이평선을 돌파 안착하기 시작했다. 자, 모든 장기 이평선까지, 장기 이평선, 그 다음에 이 파란색 보이시면은 자, 구름대죠. 자, 일목균형표라고 하는 구름대. 자, 요것까지도 강력하게 돌파 안착을 했고 확실하게 상한가를 보내주면서 자, 이제는 나는 더 이상 하락하지 않는다. 이렇게 바로 올라가든지 아니면 흔들다가 이렇게 올라가든지 어떤 상황이 발생을 할 거예요. 자, 만약에 이게 눌림목이 발생을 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공략을 해야 되겠습니까? 안 해야 되겠습니까? 무조건 공략해야지. 이거는 의심할 여지가 없는 거예요. 자, 99%. 그리고 지금 당장 주도 섹터고 앞으로 계속해서 주도 섹터가 될 가능성이 높은 올라갈 수 있는 이 모멘텀 있잖아요. 장기적인 모멘텀이 확실하게 지금 있는 섹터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를 무조건 공략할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이고, 만약에 내가 지금 물려 있다, 아니면 물려 있었는데 뭐 본전이나 수익권으로 전환이 됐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다 수익 보고 싶으시잖아요. 자, 수익을 극대화 시키셔야지. 본전 왔다고 홀라당 지금 팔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적절한 어떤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 타점들, 자, 이러한 타점들을 여러분들한테 정보 소통방에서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자, 이렇게 기술적 분석만 할 것이 아니라 거기다가 플러스, 자, 어떠한 단기적인 그리고 장기적인 호재가 같이 플러스가 돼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지수의 흐름들, 자, 이런 것들도 같이 종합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계속해서 정보 알려드리면서 소통을 하고 있으니까 내가 이 종목의 주주다, 그리고 관심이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보 소통방에서 같이 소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부분들, 자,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요약을 해드렸고, 자, 여러분들의 공략을 하거나 대응을 하고 싶은 이러한 타점들, 자, 여러분들의 기준에 맞게, 여러분들의 기준과 여러분들의 평단, 그 다음에 비중, 이런 것들이 다 다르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정보방에서 이러한 맞춤 대응 전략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하시는지 여러분들 잠깐 좀 보여드릴게요. 저희 정보방을 이렇게, 자, 이렇게 딱 보여드리면은, 자, 최근에 핫한 종목, 자, 카카오, 예를 들어서 카카오라는 종목을 이렇게 매수가 평단 알려주시고, 그 다음에 내가 어느 정도 들어갔다 비중 알려주시면은 어떤 기업인지, 그 다음에 어떠한 모멘텀이 있는지, 그 다음에 최근에 수급과 차트의 흐름들을 이렇게 최신화 해가지고 항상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의 대응 전략, 그 다음에 목표가, 여러분들의 평단과 비중에 맞게 다 제시를 해드린다. 상세하게. 그 다음에 마지막에 깔끔하게 요약까지 제시를 해드리니까 내 평단과 비중이 객관적으로 어떤 상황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진단 서비스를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런 식으로 진단 의뢰를 다 해주고 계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계속 순차적으로 종목 분석 진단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활용을 해보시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감으로 매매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미리미리 계획적으로, 아주 계획적으로 본인의 기준에 맞게 매매를 하셔야 최소한 돈을 잃지 않을 수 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킬 수 있다라는 거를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위에 제 개인 번호 다 공개해 드렸습니다. 자, 여기 밑에도 제가 써드렸고 010-2286-3455번으로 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종목, 자, 종목명 한국 화장품 아니면 한국 화장품 제조 아니면 둘 다 하셔도 되고 상관이 없습니다. 종목명 남겨주시면은 자, 여러분들에게 이 정보 소통방 링크 다 일괄적으로 자, 순차적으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떤 향후 주가 전망이라든지 이런 타점들에 대한 정보, 그 다음에 최신의 어떤 정보들, 그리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 분명히 차트에 시그널이 포착이 된다라는 거, 이런 거 만약에 포착이 된다, 여러분들한테 바로 가장 먼저 제공을 해드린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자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종목명 남겨주시면은 정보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요, 자, 이렇게 제목 밑에 보시면은 자, 더보기가 있습니다. 자, 더보기를 딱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설명란이 나오죠. 자, 설명란 밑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문자 신청하기 링크가 있습니다. 이거 한 번만 딱 클릭하시면은 바로 문자를 보내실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아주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이제 자, 종가 매매, 자, 종가 관심 종목으로, 자, 관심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오늘부터는 모아 가셔도 됩니다. 자, 오늘부터 1차 매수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매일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딱 하루에 한 종목씩, 딱 하루에 한 종목씩 내어드리고 있는데, 자, 이런 부분들에 관련해 가지고도 잠시 후에 영상 후반부에 다 보여드릴 거예요. 자, 물론 모든 종목들 성과를 당연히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뉴스에 가장 많이 나오는 종목들, 자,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관심 있어 하는 종목들 한 두세 종목 정도만 가장 크게 추세를 먹고 있는 이런 종목들 위주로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자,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내가 좀 네 실력을 확인을 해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자, 영상을 반드시 후반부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 한국 화장품, 자, 요거부터 좀 전체적인 큰 그림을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려야 될 필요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한국 화장품, 자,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 차트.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습관적으로, 자, 습관적으로 이런 거는 딱 이렇게 추세 저항 라인 있잖아요. 자, 추세 저항 라인을 긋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아시겠죠? 자, 추세 저항 라인, 자, 고점끼리, 자, 고점끼리 연결을 하면 여기를 절대로 오랜 시간 동안 벗어나지 못하는, 돌파를 시도를 하는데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구간들이 나온다. 자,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저점을 더 이상 낮추지 않고, 저점을 더 이상 낮추지 않고 지지를 해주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 자, 근데 여기에서 드디어 드디어 강력하게 돌파를 시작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다가 여기가 고가권이죠. 누가 봐도 고가권. 그 다음에 계속해서 몇 년 동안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추세 하락을 했기 때문에 여기는 당연히 저가권입니다. 자, 근데 저가권에서 다시 한번 추세를 돌려서 올라갈 수 있을 거라는 이 기준이 있어야 돼. 이런 기준, 여러 가지 기준이 있는데, 자, 그런 부분들이 이제 월봉상에서의 이런 추세 저항 라인을 돌파를 하는 구간이 나왔다. 자, 그러면 무조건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공략을 하든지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한국 화장품 제조를 한번 봅시다. 한국 화장품 제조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오히려 더 좋습니다. 자, 아까보다 더 상황이 좋은데, 자, 과거에 오랜 기간 동안, 자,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박스권에서, 자, 박스권에서 머물러 있었던 이런 구간들이 있었어요. 자, 넘지 못하고, 자, 넘지 못하고 계속해서 여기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지지는 계속해줘, 여기에서. 지지는 계속해준다. 명확하게 여기에서 지지를 계속해주고 있죠. 자, 근데 드디어 2024년에 강력하게 돌파가 나왔다. 2024년 강력하게 돌파가 나오면서, 자, 신고가 패턴으로 나는 간다. 물론 이렇게 급락을 하더라도 다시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는 이 힘을 보여준 거고, 올라가려고 하는 이 의지를 세력들이 2024년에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강력하게 눌림이 나왔다가 확실하게 지금 지지가 나오고 있는 이런 흐름에서 과거에 있었던 저항 라인을 돌파를 하기 시작한다? 이거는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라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 자, 보시면은 이제 막 돌파를 하기 시작하는 거 보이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국 화장품, 그 다음에 한국 화장품 제조 전부 다, 자, 전부 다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 것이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종목의 주주다? 당연히 지금부터 미리 계획적으로 대응 전략을 짜놓고 기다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 아니면 내가 비중을 좀 늘려봐야겠다, 언제 들어가야 되나, 자, 이런 걸 고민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겠죠. 당연히 이제 이거 딱 돌파하면, 그리고 아까 월봉 저항 라인 지금 돌파하기 시작했는데, 자, 이제 시작 초입부라고 해요. 초입부. 그리고 화장품 섹터 지금 굉장히 잘 나가고 있고, 하반기 그리고 내년에는 더욱더 실적에 대한 이슈가 많이 나타날 것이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이 지수 상황도, 자, 지수 상황도 확실하게 우상향으로 꺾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지금부터 여러분들에 대한 맞춤, 자, 맞춤으로 내 평단과 비중에 대한 맞춤 대응 전략을 준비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계좌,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이 종목, 자, 여기에 자, 반드시 의지를 가지고, 자, 책임감을 가지고 매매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내가 이 종목으로 돈을 확실하게 강력하게 많이 벌어보겠다라는 이 의지를 가지고 계획적으로 임하게 되시면은, 딱 여러분들이 리스크 관리만 잘 하시면, 자, 리스크 관리만 잘 하신다라고 한다면 제가 가장 강력한 타점들과 주가 전망, 그 다음에 이런 시그널들도 계속해서 포착을 해드리고 있고, 궁금하다, 내가 객관적으로 어떤 상황인지 궁금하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맞춤 대응 전략도 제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면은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계속해서 불려나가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뭔가 제 의견을 좀 참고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2286에 3455번으로 원하시는 종목명 문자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있죠. 제가 뭐 종목이 너무 많기 때문에 딱 한 세 종목 정도만, 자, 세 종목 정도만, 자, 지금 추세 상승으로 굉장히 크게 먹고 있는 것들, 자, 요런 거 잠깐 소개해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할 건데, 제가 지금, 자, 지금 당장 들어가도 되는 중장기 매집주가 있습니다. 자, 요거 고르고 골라가지고 딱 두 종목 선정해 놓은 거 있으니까 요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스트레스 받을 거 하나도 없이 그냥 조금씩 조금씩 모으면은, 자, 올해 하반기, 올해 말까지, 그리고 내년까지 굉장히 큰 추세가 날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골라놨으니까 반드시 여러분들이, 자, 매매하는 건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유인데 내가 공부 차원에서, 자, 공부 차원에서라도 한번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정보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자, 종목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자, 영상을 잘 보고 계시다면, 자, 우리 좋아요랑 구독, 자, 잊으신 분들 계시면 한 번씩 부탁드려보도록 하겠고, 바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한번 보면은, 자, 이렇게 현대로템, 자, 현대로템 한번 볼까요? 자, 현대로템 언제 드렸었는지 한번 검색을 해봅시다. 자, 현대로템 이렇게 딱 검색을 하면은 두 개 나오네요. 두 개. 자, 1월 21일 종가, 자, 2월 6일 종가, 이렇게 두 번 나오는데, 자, 1월 21일이 언제입니까? 이렇게 찾아보면은, 자, 이렇게, 자, 1월 21일, 그 다음에 2월 6일이 언제입니까? 자, 2월 6일은, 자, 이날이죠. 자, 이날 2월 6일, 자, 여기랑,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한테 종가 관심 종목으로 드렸었고, 그 뒤로 어떻게 됐는지 여러분들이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시면 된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두산 에너빌리티 한번 봅시다. 두산 에너빌리티. 자, 이것도 어마어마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죠. 자, 두산 에너빌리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 이렇게 딱 검색을 해보면, 자, 이렇게 1월 8일이랑 5월 8일, 자, 1월이랑 5월에 각각 한 번씩 드렸네요. 자, 1월이 여기죠. 자, 1월이 이 구간이고요. 자, 5월, 자, 5월이 바로 이 구간인데, 자, 5월 8일 하면은, 자, 요 날짜, 자, 이 날짜가 여러분들 5월 8일입니다. 여기에서 종가 매매 드렸었고, 그 다음부터 미친 듯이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5월 8일, 자, 이렇게 5월 8일 여러분들한테 인증 다 해드린다. 자, 5월 8일 종가 관심 종목 두산 에너빌리티. 스크린샷 조작 아니다. 포토샵 조작 아니다. 드래그해서 다 보여드립니다. 자, 그리고 올해 초부터 핫했었던 한화그룹주들 있잖아요. 한화그룹주들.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올 초에 다 공략을 시켜드렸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2월 13일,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종가 관심 종목 드래그 해가지고 스크린샷 포토샵 조작 아니다. 자, 2월이면은, 자, 여기잖아요. 자, 여기. 자, 2월 13일. 자, 2월 13일 이쯤에서 드린 거예요.
그래서 뭐 한화 오션, 한화 시스템 이런 것들도 다 해드렸는데, 자, 시간 관계상 자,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고요. 제가 과거에 다 영상 찍어가지고 영상 중간중간에 다 싹 다 인증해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앞으로 관련된 영상들 자, 찍을 기회가 있으면 다시 한번 이 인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유명한 종목, 자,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는 종목들, 뉴스에 많이 나오는 종목, 자, 세 종목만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자, 이거 말고도 무지하게 많겠죠. 하루에 한 종목씩 드렸으니까. 자, 계속해서 추세를 우상향할 수 있는 종목들, 중장기적으로 갈 수 있는 요런 종목, 그 다음에 빠르게 성과가 나고 빠르게 그리고 강력하게 성과가 나는 이런 종목들로, 가장 좋은 종목들로만 한 종목씩 찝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모든 것을 다 오픈해드리고 있고 모든 것을 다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의 의지만 있으면, 자, 여러분들의 의지만 있으면은 저는 함께 간다, 무조건 손잡고 같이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요. 자, 종목 선정 관련해가지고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저에게 노크를 해주시면 되겠다. 자, 종목명 적어서 입장 신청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 뭐 그냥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도 되고, 자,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정보소통방 들어오시면은 어차피 종가 관심 종목은 매일매일 자, 공통으로 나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특별히 요청을 하지 않으셔도 정보소통방에만 들어와 계시면은 자동으로 받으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자, 종목을 선별할 때 있어서는 자, 여러 가지가 겹치는 것이 가장 좋겠죠. 좋은 것들이. 하나가 뭐다? 바로 실적. 자, 실적, 그 다음에 차트. 자, 차트적으로 만들어져 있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하나가 올라갈 수 있는 이 호재, 모멘텀, 재료가 중요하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긍정적으로 다 겹쳐져 있다. 이거는 완벽하게 S급 종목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이 중장기 세력 매집주 첫 번째, 자, 이 AI 반도체 관련 섹터에 있고 하루 평균 거래 대금은 지금 1,000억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도체 섹터가 지금 밑에서부터 이제 고개를 들고 이제 막 시작하고 있는 요런 종목들, 요런 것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지금부터, 자, 지금부터 준비를 하고 선취매를 한다. 여러분들은 최저점에서 모아가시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밑에서부터 올라가는 거, 요 반등이 확실하다라는 거를 무조건 확인을 하고 들어가야 된다. 당연히 확인을 했으니까 지금 가져왔겠죠. 자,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저가권에서 매집을 한 다음에 전고 돌파에 이제 막 성공을 한 요런 종목들, 그리고 실적 자체가 기하급수적으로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이런 흐름들, 앞에서 쌍바닥 그려준 다음에 앞에 있는 모든 전고 저항 라인들, 모든 전고 저항 라인들을 강력하게 돌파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시작했다. 자, 이제 시작했기 때문에 이 부분 첫 번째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 자, 두 번째, 자, 요거는 이제 제약바이오 섹터인데, 자, 제약바이오는 올해 하반기, 자, 올해 하반기에 굉장히 굵직굵직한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호재들이 널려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작년에 굉장히 강력한 수급을 이끌었던 이 생물보안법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자, 생물보안법 관련해가지고 다시 한번 재추진된다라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미국의 금리 인하, 자, 금리 인하가 다시 한번 확실하게 예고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관련해가지고는 제약바이오가 무조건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 제약바이오 섹터들 지금 저가권에서 이제 고개 돌려서 올라오고 있는 그런 시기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오랜 저가권 매집이 지금 이루어졌고 앞에 있는 전고 저항 라인들을 강력하게 돌파를 하기 시작했다. 이제 시작했습니다. 여기가 고가권이고 오랜 시간 동안 저가권 매집 후에 이제 확실하게 고개를 돌리기 시작했다. 그리고 실적도 계속해서 우상향할 것이 지금 컨센서스로서 명확하게 나와 있는 상황이다. 올라갈 수 있는 구간 굉장히 많다. 그리고 이 종목 하반기에 임상 3상 관련해가지고 기대감, 자, 일정 호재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호재가 다 겹쳐 있는 종목, 자, 딱 두 종목 여러분들한테 제시를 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정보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모두 다 공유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장이라고 두 글자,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거나 오늘 앞서 보신 이 영상의 종목명 이렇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이 두 종목 장기적으로 급등 초입부부터 모아 가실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종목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